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2년 상상미학에서 재수를 하고 2023년 성균관대 시각디자인학과에 합격해서 재학 중인 장현수입니다. 저는 2023학년도 수능에서 국어 2, 그리고 세계지리 1, 사회문화 2, 그리고 영어 3등급을 맞았고 성균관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 동덕여자대학교 시각 실내 디자인 전공에 지원해서 세 군데 모두 합격했습니다. 결심한 이유를 먼저 말하기 앞서서 대입을 시작하기 전 제 상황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현역 때 지원했던 4년제 대학교 모두 떨어지고 유일하게 붙은 전문대에 입학했습니다. 1년 동안 대학생을 하면서 현역 때 최선을 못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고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다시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입 시작하기 전에 여러 학원들을 방문하면서 답사를 했었는데요. 그러던 중 상상미학을 알게 되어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받았었는데 시설도 너무 깨끗하고 대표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셔서 믿음이 갔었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최종 결정을 하고 1월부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저는 이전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공부 습관을 모두 버리고 학원 선생님들께서 가르쳐주신 공부 방식을 따르려고 했어요. 국어는 수업 시간에 배웠던 독해법을 적용하면서 감이 아닌 지문에 제시된 텍스트에 근거해 분석하면서 공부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이 아닌 질을 생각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국어 공부를 문제 푸는 양으로만 채우려고 하는데요. 저는 문제를 풀고 지문과 선지에 대한 분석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면서 했던 제 사고 과정에 대한 피드백을 스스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습 시간에 제 시험지를 선생님 연구실에 가져가서 어떻게 문제를 접근했는지와 풀이 과정이 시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국어 지문을 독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사회 과목은 6월 모의고사를 보기 전까지는 오직 개념만 탄탄하게 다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부한 개념을 바탕으로 기출 문제를 풀면서 문제에 적용된 개념을 찾아 복습하고 새로 등장한 개념은 따로 정리하면서 기존 개념과의 관계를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9월 모의고사 이후부터는 문제풀이에 대한 테크닉을 쌓으려고 했습니다. 사회 과목은 단순 암기가 아니라 이해를 하면서 문제에 적용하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려웠던 과목이라기보다는 고민거리가 하나 있었는데요. 사회 과목에서 이제 제가 이미 알고 있는, 이해하고 있는 개념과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 문제에서 틀리는 개념이 헷갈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노란 색깔이나 주황 색깔 같이 좀 눈에 잘 띄는 형광펜을 사용해서 제가 알고 있는 개념과 모르고 있었던 개념을 구분시키면서 공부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대입에 임하는 태도가 자체가 달랐던 것 같아요. 현역 때 저는 스스로에게 너무 관대했어요. 늘 뭐든 하든 적당히 하려 했고 이 정도면 인서울은 가겠지, 어떻게든 대학에 붙겠지라는 생각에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23학년 수능을 준비하면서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처한 상황이 넓게 보이기 시작했고 실질적인 실력 향상을 위한 해결 방안도 보다 쉽게 찾아졌습니다. 그냥 제 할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슬럼프에 빠질 것 같은 기미가 보이면 어떻게든 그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애초에 그냥 슬럼프를 맞닥뜨리지 않으려고 했어요. 당당한 사람이 이기는 싸움인 것 같습니다. 성적이 오르든 떨어지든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고 수능날까지 감정에 동요하지 않는 사람이 스스로 만족할 만한 점수를 받는 것 같아요. 저는 수능 당일날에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요. 국어 시간 시작종이 안 울린다던가 아니면 깜빡하고 국어 답안지 마킹을 하나 못하고 제출했다던가 고사장 스피커가 좋지 않아서 영어 듣기가 버벅거렸다던가 평소라면 멘탈이 흔들렸을 법한데 당일엔 당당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덕분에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과 갖는 피드백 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하세요. 단순히 문제풀이에 대한 질문만으로 피드백 시간을 보내지 마세요. 문제풀이에 대한 답은 문제집 답지에도 있습니다. 답지에 없는 내용을 선생님께 여쭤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시험지를 들고 가서 제가 어떻게 문제를 접근했는지와 문제풀이 과정이 시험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이야기하며 그에 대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의 피드백을 거쳐서 국어풀이 순서를 대부분 친구들이 하는 언매, 문학, 비문학 순서가 아닌 문학, 언매, 비문학 순서로 바꿨는데요. 덕분에 언매에 쓰는 시간이 피드백 전에 비해 많이 줄었고 수능 당일에 문제를 풀면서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항상 객관적으로 바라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객관적인 시선은 현재 자신의 상황을 한 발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게 해주는데요. 그러면서 내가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필요한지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는 세부적인 공부 방법이나 노하우보다는 객관적으로 바라보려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이것이 각 개인의 현재 상황에 가장 적합한 조언을 발견하는 데 트리거가 되어줄 것 같아요.
한성수 선생님이요. 선생님께서는 저를 기억하지 못하실 것 같은데 제가 국어 시험지를 들고 선생님 연구실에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찾아가서 시험지를 보여드리고 고민거리를 말씀드렸는데 선생님께서 문제풀이 방식에 대해서 분석해 주시면서 해결법을 알려주셨거든요. 이 피드백 덕분에 수능 당일에 제 실력대로 문제를 풀고 나온 것 같아서 꼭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상미학이란 나에게 있어서 지지대였다. 토마토를 키울 때 크고 곧게 클 수 있도록 지지대를 세워두잖아요. 상상미학의 선생님들이 제게 있어서 이런 지지대와 같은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공부 습관이 잘못 들려져 있었던 저에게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되는지 방법을 알려주고 나아갈 방향을 잡아주셔서 지원한 모든 대학에서 합격이라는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